제 룸메이트 김초롱을 소개합니다. 초롱이는 여자고 5월 30일에 태어났어요. 초롱이가 태어난 지 2개월이 되던 날, 즉 7월 24일에 초롱이와 함께 살게 되었어요. 지금이야 초롱이가 엄청난 애교냥이지만 초반만 해도 엄청 경계 많이 하는 고양이였어요. 그래도 지금은 제 옆에 꼭 붙어 잘 정도로 애교가 많은 고양이랍니다. 초롱이가 가장 좋아하는 생선 사료예요. 초롱이가 애교 부릴 때마다 사료를 습식 사료로 주고 있어요. 이제는 초롱이가 너무 커버려서 이렇게 귀여운 모습을 보지 못하지만 여전히 초롱이는 귀엽고 깜찍한 고양이입니다. 평생 함께하자, 초롱아.